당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드러움과 정교함으로 여러분께 사랑받고 있는 빌리어드 챔피언십입니다. 오늘 빌리어드 챔피언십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한국의 아마추어 동호인들과 견해탄을 건너온 일본 선수들이 펼치는 한일전을 계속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도움말씀에 김종석 해설위원과 자리함께했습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부터 한일 경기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오지현 선수와 김유미 선수가 일본의 아마추어 정상급의 선수들과 경기를 가졌는데요. 그만 패배를 하고 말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유미 선수와 오지현 선수가 아, 이번에 패한 경, 저, 그 게임은요.
예.
어, 김유미 선수와 오지현 선수는 국내식 우리 보급형에서만 아, 연습을 하고 어, 경기를 하는 선수들입니다. 그리고 어, 일본 선수들은 국제식에서 많은 훈련과 어, 세계 랭커들입니다.
예.
그래서 어, 이번에 그 어, 고무구숑이 국제식 고무구숑에 적응을 못한 그런 게임의 결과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지난 경기에서 국내식 당구 테이블에다가 국제식 쿠션을 붙여서 경기를 했기 때문에 한국 선수들이 실력 발휘를 제대로 하지 못했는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이 시간도 한국 선수가 일본 선수와 경기를 갖겠습니다. 특히 오늘 경기는 한일 간의 이 성대결이 볼만하겠죠?
네, 그렇습니다. 이 한성훈 선수는 한국 아카데미의 그 강사로 있는 선수인데요.
네.
아주 그 이론이 박식하고 또 쓰리쿠션 부분에 아주 탁월한 그런 기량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래서 아주 게임이 기대되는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 정효진 선수와 소개를 해드린 한성훈 선수가 일본 아마추어 탑랭커들과 경기를 갖게 됩니다. 그러면 경기에 앞서서 선수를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경기를 펼치는 일본 선수입니다. 나미꼬 선수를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올해 칠십구 년생 스물네 살이고요. 동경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구력은 삼 년, 입상 경력이 전일본 여자 선수권 대회에서 사 강에 진출을 한 예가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한국의 정효진 선수입니다. 칠십팔 년생입니다. 스물다섯 살이고요. 수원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 구력은 사 년째 되고 있습니다. 빌리어드 챔피언십 여자 쓰리 쿠션 부분에서 이 대 챔피언에 올랐던 선수고요. 케이비에프 회장배 대회에서 여자 쓰리 쿠션 우승을 차지했던 선수입니다.
케이비에스 스카이 스포츠 빌리어드 챔피언십 한일 아마추어 선수 평가전, 먼저 정효진 선수와 나미꼬 선수의 경기를 보시겠습니다. 현재 나미꼬 선수가 구 점을 획득하고 있고요. 정효진 선수가 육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안 맞았습니다.
이제 정효진 선수가 경기를 펼칠 차례인데요.
네, 이게, 어, 우리 그 정효진 선수가 국제식 고무구숑에 적응을 많이 못하는 그런 차이예요. 그래서 지금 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경기가 조금 좀, 어, 부진해 보여요.
네.
네.
정효진 선수의 공격인데요. 앞으로 돌려치기 약간 짧았습니다.
근데 이 고무, 고무구숑의 경도가, 어, 차이가 공을 조금 더 생각보다는 두껍게 때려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조금 더 얇게 맞으니까 우리 중대 보급형에서는 저 정도의 두께면은 성공할 수 있습니다만은, 어, 이 경도 차이가 국제식 고무구숑은 조금 더 두껍게 때리면서 큐지를 부드럽게 하는 그런 차이가 되겠습니다.
네. 이번 대회에 일본 선수가 아야코 선수가 출전을 했고요. 아카네 선수를 비롯해서 오늘 경기를 펼치는 나미꼬 선수까지 총 세 명의 선수가 한국을 방문했지 않습니까?
네, 이 선수들은, 어, 세계 랭커들입니다. 어, 세계 뭐 일 위, 이 위, 삼 위, 사 위 이렇게 하는 세계 랭커들을 초청을 해서 이번에 아주 좋은 경기를 갖게 되죠.
안 맞았습니다.
특히 아마추어 부문에서 일본 선수들이 탑랭커로 많이 자리를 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이번 그 이쓰리 쿠션 부분에는요, 일본의 그, 어, 선수들이, 유명한 선수들이 예전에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선수들에게 도움을 받아서 이 여자 선수들이 아마, 어, 제자로서 많은 훈련을 하고 있는, 어, 선수들이라고 합니다. 해서, 어, 이번에는 우리나라 선수들하고 국제 교류를 함으로써 아주 좋은 그런 본보기가 되게 하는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정효진 선수가 일 득점을 또 추가해서 구 대 칠을 만듭니다. 상당히 어려운 각도였는데요. 정확하게 처리를 했습니다. 일본의 나미꼬 선수입니다. 뒤로 돌려치기인데요.
안 맞았습니다.
길었죠?
네,
점수는 구 대 칠.
우리 선수들이 조금만 고무구숑에 적용을 하게 되면은, 어, 뭐 아주 실력은 대단합니다. 네, 근데 지금 현재 그, 어, 보급식에서, 어, 엎드리는 그 기본적인 자세가 국제식하고는 많이 틀리기 때문에 그런 데서 차이가 많이 나겠습니다.
네.
일본 선수들은 국제식 당구 테이블에서 연습을 하고 훈련을 했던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 국내식 테이블에 더욱더 빨리 적응을 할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뭐, 어, 가로 세로가 많이 작아지고요. 그리고 또 자신감도 더 생기고 하겠죠.
더블 시스템. 하지만 키스가 먼저 일어났습니다.
안 맞았습니다.
여전히 점수는 구 대 칠. 두 점 뒤지고 있는 정효진 선수의 공격 기회입니다. 생각만큼 경기가 풀리지 않는다는 듯한 그런 표정을 짓고 있는 나미꼬 선수인데요.
지금 이, 어, 천을 새로 깔고 또 이렇게 해놓게 되면 국제식에서는 많이 좀 미끄러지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수들이, 어, 그 적응하기가 조금 어려운데요. 그래도 아주 지금 현재 게임하는 걸로는 봐서는 아주 많은 적응을 빨리 하는 걸로 이렇게 봐지겠습니다.
예. 현재 이 득점 차가 나고 있습니다. 한국의 정효진. 더블 시스템이 좋을 듯 싶은데요.
안 맞았습니다.
더블 시스템 시도를 했습니다만 밀리는 공격이 됐습니다.
네, 공이 지금 현재 약간의 그 선택이, 어, 좀 좋을 때 아주 치고 나가야 되겠습니다. 이럴 때 치고 나가지 못하게 되면은 어려움을 당하게 되죠.
일본의 나미꼬. 한국 선수 중에 오지현 선수와 김유미 선수가 또 보이는데요. 김유미 선수는 아쉽게도 십오 대 이로, 오지현 선수는 십오 대 십으로 일본 선수들에게 진 바 있습니다. 한국의 정효진 선수가 경기를 풀고 있습니다.
나미꼬 일 점,
뒤로 돌려치기 성공입니다. 대개 일본 선수들이 굉장히 침착하게 경기를 푸는 편이죠.
네, 지금 그 경기를 하는 자세를 보게 되면은 바싹 엎드려서 큐를 샷을 하고 샷을 들지를 않고 끝까지 있습니다. 근데 저런 것이 그 아주 안정된 자세에서 아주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예. 십오 점 선승제 경기입니다. 나미꼬 더블 시스템 시도하는 듯 보여지는데요. 더블 시스템
이 점,
쓰리 쿠션 정확합니다. 샷의 정확함이 엿보이는 그런 모습이죠.
네, 아주 정확한 회전력이죠. 네, 정확한 회전력으로 더블 시스템 아주 좋았습니다.
마치 수학을 풀듯이 공식에 대입을 해서 경기를 푸는 듯한 일본 선수들의 모습이고요.
네, 이제 우리 그 국내식에서는 뭐 그다지 어, 엎드려서 계산을 안 하더라도요. 그래서 뭐 이렇게 상체를 많이 들더라도 어, 공을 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국제식에서는 어, 바싹 저렇게 엎드려서 자세를 주지 않게 되면은요, 아주 여러 가지로 굉장히 불편해지고 어, 게임을 하기 힘든 그런 결과가 일어납니다.
코너 돌리기 석점째 기록하고 있는 나미꼬 십이 대 칠입니다. 아야코 선수와 아카네 선수가 나란히 앉아서 동료 선수의 경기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금 어, 코너 돌리기도요. 어, 약간 두께가 두껍게 되면 키스가 일어납니다. 근데 그걸 키스를 피하면서 얇게 하면서도 내 수구를 멀리 보낼 수 있는 그런 것이 이제 지금 그 시도한 코너 돌리기의 기술이라고 하겠죠.
예. 이번 경기는 승패를 떠나서 우리 선수들에게도 국제 감각을 익히는데 아주 좋은 장이 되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어, 이번 기회를 해서 뭐 많은 그 어, 쓰리 쿠션 부분에서 발전되기를 네, 바라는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예. 십이 대 칠. 다섯 점 차가 나고 있는데요. 빈 쿠션 돌려치기. 네, 일 적구만 맞추고 이 적구는 맞추지 못했습니다.
네, 시스템 계산 방법은 아주 정확했는데요. 어, 큐를 치면서 조금 더 멀리 밀어줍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길게 내려와서 키스가 됐죠.
예. 이제 정효진 선수에게 기회가 왔는데요. 일 적구가 다소 멀리 떨어져 있긴 합니다만은 앞으로 돌려치기 짧게 시도가 어떨까 그런 느낌이 들죠?
네, 그렇습니다. 그건 뭐 어, 앞으로 돌려치기를 시도할 것 같은데요.
예, 두툼하게 맞추었는데요.
네, 지금 정효진 선수가 바싹 엎드린 자세에서 샷을 할 때 큐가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처음에 어, 두께를 잡았던 두께를 맞추지 못하고 어, 두께가 얇아져 버리고 말았죠.
예.
그래서 저렇게 어, 스트로크에서 큐를 많이 움직여지게 되면 안 되겠습니다.
쉽게 헤드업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자신감이 없어지게 되면 헤드업도 되고 큐도 또 옆으로 많이 휘두르게 되죠.
예. 김유미 선수의 모습 아닙니까? 아야코 선수에게 십오 대 이로 아쉽게 졌는데요. 김유미 선수야말로 자신의 기량을 다 보여주지 못했죠.
네, 그렇습니다. 아주 아쉬워서 아주 아쉬워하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저런 어, 이번 게임을 이런 경기를 계기로 해서 어, 한층 더 발전하는 우리, 우리 선수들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예. 김유미 선수가 국내식 당구 테이블에서는 열 개 정도 몰아치는 능력이 있는 선수인데요.
네, 이제 국제식의 벽이 그렇게 두텁다는 것을 한번 보여준 거죠, 이번에.
예. 짧게. 빈틈이 없습니다. 일본의 나미꼬. 이제 나머지 이 점 남았습니다. 네, 앞으로 돌려치기 두툼하게 각도를 조정하면서 쓰리쿠션 성공을 했습니다.
심각하게 나미꼬 선수의 경기를 분석하고 있는 한국의 정효진. 빌리어드 챔피언십 여자 쓰리쿠션 이 대 챔피언을 지녔던 선수인데요.
네, 정효진 선수 하면 우리 한국에서도 어, 여성 쓰리 쿠션 부분에서는 인정해주는 그런 선수입니다. 아주 많은 훈련을 하고 있고요. 또 기량도 대단한 그런 선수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 한 번도 사용해보지 않았던 국제식 고무 쿠션이 얼마나 벽이 두터운가 하는 것을 오늘 좀 보게 되니까요.
예.
앞으로 아주 좋은 그런 연습의 결과를 낳게 되겠습니다.
대회전 길게 처리를 하지 못했고요.
네, 지금 그, 어, 앞으로 돌려치기 대회전을 시도했는데, 어, 이 지금 샷 과정에서도 말이죠. 큐가 아주 짝 일직선으로 뻗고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뭐 성공하지는 못했습니다만은 뭐 기분이 과히 그렇게 봤을 때 나쁘지 않는 네, 그런 자세였습니다.
네. 따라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은 정효진, 오지현 선수의 모습인데요. 오지현은 상당히 아쉬운 경기를 펼쳤죠.
네, 오지현 선수 어, 정말 그 좋은 게임을 했는데요. 어, 조금만 분발하면 한번 해볼 만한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예. 대회전 다소 길었습니다. 역시 대회전을 할 때도 수치를 생각하면서 돌려야 될 텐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몸 자세가 너무 빨리 일어났어요. 그래서 어, 이런 데에서 공이 어, 몸을 가만히 가지고 있고 헤드업을 하고에 따라서 또 그 공이 길어지고 짧아지고 하는 여러 가지 그 차이가 많이 일어납니다.
예. 현재 십삼 대 칠로 일본의 나미꼬가 앞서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출장을 했던 일본 선수들은 역시 세계 아마추어 탑 랭커들 아니겠습니까?
네, 톱랭커들인데요. 어, 이렇게 먼저 항상 선두주자로 먼저 이렇게 해서 나갑니다. 그래서 이 우리나라 선수들이 요번에 이런 그 경기를 계기로 해서 많은 연습을 해서 더 좋은 결과를 어, 낳아야 되겠습니다.
예. 아쉽게 됐습니다. 나미꼬 득점을 하지 못했습니다. 한국의 정효진 선수의 공격 기회인데요. 다소 초조해 보이는 인상의 나미꼬입니다. 한국의 정효진 선수가 태권도도 유단자라면서요.
네, 태권도 사 단에 네, 지금 어, 저, 뭐 직업을 가지고 있고요. 또 어, 다른 어, 뭐 직업을 하면서 이렇게 또 아마추어로서 네, 아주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
대단한 당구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는 한국의 정효진 선수입니다. 현재 십삼 대 칠.
매서운 눈빛으로 분석을 해내고 있는 정효진인데요. 자, 빈 쿠션 걸어치기 아쉽습니다.
네, 빈 쿠션, 어, 걸어치기로 지금 그 걸어치기도 큐를 좀 끝까지, 어, 회전을 주고 그냥 가만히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건데 너무 빨리 커트가 되니까, 아, 얇, 얇게 맞는 그런 결과가 일어납니다.
네. 결국 나미꼬 선수에게 포지션을 내주고 말았는데요. 코너 돌리기 기회도 생기고요. 이 선수가 아야코 선수인데요. 김유미 선수에게 십오 대 이로 이겼던 아주 실력이 있었던 선수였습니다.
네, 그 아야코 선수는 어, 세계 랭킹 이 위입니다.
네.
아, 근데 아주 대단한 그 기량을 가지고 있고요. 이번에서도 우리 한국에 와서도 아주 대단한 기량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죠.
어려운 코너 돌리기 성공을 하는 일본의 나미꼬입니다. 약간 힘들지 않나 싶었습니다만 아주 얇게 일적구를 처리를 하면서 쓰리쿠션 정확하게 처리를 합니다.
네, 공의 그, 어, 두께 면을 아주 정확하게, 네, 시도하고 있어요.
일본 선수들이 저런 특기가 있죠.
네, 이런 지금 그, 어, 이런 공이 선택이 될 때는 말이죠. 어, 뒤로 돌려치기를 시도할 것 같은데요. 뒤로 돌려치기를 하면서, 어, 회전을 많이 주고, 어, 약간 끌듯이, 어, 던져야 되겠습니다. 그래야만, 어, 지금 이런 것을 성공할 수 있어요.
큐폼이 상당히 정확하죠.
아, 네, 왜 큐가 너무 멀리 밀어졌어요.
예.
그리고, 어, 회전이 안 들어가니까 저렇게 그냥 바로 올라오고 말아버립니다.
예. 하지만 나미꼬 선수의 큐폼은 상당히 정확하죠.
네네, 정확합니다.
예.
아주 정확하고, 이제 이런 선수들이 지금도 많은 연습을 하고 있는 선수들인데요. 세계적인 그런 선수들이 아주 가능성이 풍부한 그런 선수들이 되겠습니다.
정효진 선수가 정성스레 팁 부분에 초크를 묻히고 있는데요. 나미꼬 선수가
우리 정, 정효진 선수 좀 분발해야 되겠어요.
그럼요.
그래서 뭐 한 큐에, 어, 여덟 개 칠 수 있는 선수들이죠.
한국 선수들이 집중력이 참 좋거든요.
네, 아주 집중력도 좋고 또 공의 그 여러 가지 선택면이나 해서 참 열심히 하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한데 지금 이 고무쿠션, 그 국제식 고무쿠션에 어, 적응을 하지 못해서 여러 가지 변화를, 어, 빨리 적응을 못합니다.
예. 이번 공은 비껴치기를, 아, 비껴치기가 아니군요.
지금 네,
지금, 네.
네, 빈 쿠션으로, 어, 저 빈 쿠션, 어, 쓰리 쿠션으로, 어, 이리 적구를 맞추는, 네, 그런 경기가 되는데요. 네, 아주 정확한 계산법으로 시도하고 있습니다. 네.
일적구, 이적구 맞춥니다.
네.
정효진 선수. 십사 대 팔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네, 정확한 두께로 아주 맞는 그런 광경을 보여줬어요.
여섯 점 차가 나죠?
아, 네, 저 뒤에 그 조재호 선수가 보이는데요. 네, 저 선수가 아주 그 엘리트로도 유명한 선수입니다. 요즘 아주 그, 어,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유명한 선수인데요. 와서 여성들의 그, 어, 경기를 보고 있습니다.
네. 글쎄요. 여성 쓰리쿠션 하면은 이 부드러움과 정확성 때문에 팬들에게 더욱더 깊은 인상을 심어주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한국의 정효진.
네, 지금 이게 국내식인데도 말이죠. 어, 자세에서 이렇게 좀 부족한 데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국제식, 어, 당구대 같은 경우에는 아주 그 자세가 안 자라가서, 어, 못 치는 이런 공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보조 브릿지도 사용하고요. 뭐 여러 가지 그 아주 몸을 많이 늘려야 되고 해서 많은 운동이 또 더 되는 그런 당구대가 되겠습니다.
일적구를 얇게 처리를 하고 있는데요.
네, 자세가 안 좋았기 때문에요. 네, 어쩔 수가 없는 그런 자세였었습니다.
이렇게 디펜스를 할 때도 정확하게 디펜스를 해주면은 나미코 선수가 공격하는데 상당히 힘들어질 텐데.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런 부분에서도 또 일본 선수들하고 좀 많이 차이가 나는데요. 일본 선수들은 그 아주 그 기선을 제압하기 위해서 말이죠.
예.
몇 큐 정도는 아주 완벽한 디펜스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그 선수의 그 여러 가지를 관찰을 한 다음에 자기의 그 기량을 보여주는 이런 아주 그 뭐, 어, 고단자적인 그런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나미코 선수가 붉은색 공을 일적구로 선택을 했습니다. 앞으로 돌려치기 길게도 있을 수 있고요. 네, 역시 앞으로 돌려치죠.
아, 앞으로 돌려치기인데요. 약간 짧은 듯 해 보여요.
예.
네.
역시 일적구가 멀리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두께 조절하기가 조금 힘들었을 겁니다.
네, 그렇죠. 쉽지 않죠. 네, 그렇습니다.
기회가 계속해서 오고 있긴 한데요. 한국의 정효진, 케이비에프 회장배 여자 쓰리쿠션 대회에서도 우승을 차지한 바 있는 한국의 정효진입니다. 당점을 잘 줬는데요. 약간 빗나갑니다.
네, 회전이 좀 부족했어요. 네, 회전을 조금 더. 지금도 그, 어, 공에 뭐 이렇게 큐가 움직이는 부분을 보여줬습니다만은, 중간에서 왔다 갔다 하게 되죠.
예.
회전을 많이 좀 줘야 되겠습니다. 요번 같은 공은.
큐가 끝까지 나간다는 느낌이 없고요. 중간에 끊어진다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회전을 다 줄 수가 없죠.
네, 다 받아주지 못하는 거죠.
예.
네.
마지막 포인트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일본의 나미꼬 대회전
아, 네, 키스를 피하면서, 네, 성공입니다.
키스 피했고요. 이적구 맞추었습니다. 결국 십오 대 팔로 일본의 나미꼬 선수가 한국의 정효진 선수를 물리칩니다. 나미꼬 선수가 침착하게 경기를 참 잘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어, 나미꼬 선수 아주 침착하게, 네, 아주 깔끔하게 여러 가지 정리가 되어 있는 선수예요.
네. 마지막 코너 돌려치기 대회전 하는 모습, 모습인데요. 끝까지 헤드업을 하지 않고 수평인 네. 상태에서 큐를 밀었기 때문에 결국 득점에 성공할 수 있지 않았는가 그런 느낌이 들고요. 정효진 선수도 침착하게 끝까지 경기를 잘했습니다만 역시 경험 부족이에요.
네, 어, 전국대회에서 뭐 우승을 하고 챔피언을 지낸 이런 선수인데, 이 국제식 고무 쿠션 그, 어, 적응의 차이에 따라서 이렇게 그 경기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런 앞으로의 어, 많은 연습을 해서 예, 국제식에 빨리 적응할 수 있게 이번 경기가 아주 대단한 의미가 있는 그런 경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예. 예. 정효진 선수가 아쉽게도 나미꼬 선수에게 십오 대 팔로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국과 일본 삼 전 전패를 당하고 있는 한국이고요. 일본은 삼 전 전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일본 선수들이 아마추어 부분에서는 top 랭커들 아니겠습니까?
네, 세계, 세계 랭커들입니다. 세계 랭커들이라서 요번에 우리가 그 초청해서 경기를 가져지는 이런 경기는요, 어, 여성 쓰리 쿠션의 저변 확대와 또 당구 활성화의 목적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나라 선수들이 어, 국제식 그 고무 쿠션에 적응을 많이 못하고 있는 이런 거를 봐서 어, 훈련을 좀 시켜서 앞으로 또 더 좋은 경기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그런 경기다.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봐주면 되겠습니다.
예. 이전 세 경기가 한국 여성 선수와 일본 여성 선수가 경기를 펼쳤는데요. 이제 남은 마지막 한 경기는 한국의 남성 선수와 일본의 여성 선수가 경기를 갖겠습니다. 일본의 아야코 선수는 이천이 년도 스페인 대표에서 아마추어 부문 이 위에 올랐던 선수고요. 한성우 선수 역시 국내에서 당구를 가르치는 이 강사 출신 아니겠습니까?
네, 한국당구 아카데미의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선수인데요.
예,
네, 아주 뭐 상당한 부분에서 기량이 있는 이런 선수입니다. 그래서 어, 한번 오늘 게임이 아주 그 재미있는, 네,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성대결 계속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